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을 그 누구보다 가장 뜨겁게 달굴 신드롬의 주인공이죠. 변우석 씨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드라마 선재업고 튀어로 엄청난 글로벌 파급력을 이끌며 이천이십사 년은 변우석으로 시작해서 변우석으로 끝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네, 맞습니다. 드라마, 영화, 광고 모든 곳에서 캐스팅 일 순위로 손꼽히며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대세 배우로 자리매김한 변우석 씨. 이공이사 마마어워즈 레드카펫의 마지막 페이지를 정말 멋지게 장식해주고 계십니다.
네, 변우석 씨 위쪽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중앙으로 자리해 주시고요. 네, 와, 일 년 만에 뵙습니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아,
먼저 글로벌 팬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마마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게 된 배우 변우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작년에 레드카펫에서도 정말 우월한 피지컬을 자랑하시면서 멋진 롱코트를 입고 오셨는데 오늘은 또 가죽 점퍼를 입고 오셨네요.
네.
오늘의 드레스 코드는 뭔가요?
네. 어, 오늘은 좀 핏한 가죽 자켓을 입었고, 그 다음에 핏한,
아, 힙한. 아, 핏한.
피탄, 피탄.
네.
핏한, <laughs> 힙하기도 하고, <laughs> 네, 그리고 사실 포인트를 이 반지랑 제가
힙하고 핏한.
아,
ear cuff를 했거든요.
아, 네.
음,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액세서리까지.
네.
네, 너무 멋지십니다.
뭐 사실 뭐 변우석 씨 이제 먼들이잖아요. 어느 거나 다 잘 어울리실 거라고 생각하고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
드라마 선재업고 튀어에서 완벽한 케이팝 아티스트의 모습을 보여주셨잖아요. 연기할 때 가장 신경 써서 준비했던 부분 무엇이었는지 궁금합니다.
어, 네. 아무래도 상대방에 대한 감정을 제일 먼저 생각했고, 그 부분에 대해서 감독님이랑 작가님이랑 그리고 많은 배우분들이랑 얘기를 많이 하면서 장면들을 만들어 왔던 것 같습니다.
음. 와, 저도 드라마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변우석 씨는 또 평소 헬스하는 영상이 화제가 많이 되는데 운동할 때 자주 듣는 플레이리스트 궁금해요.
어, 궁금한데요?
어, 제가 최근에 좋아하는 노래가 있는데, 그 전예찬님의 궁금해라는 노래가 있어요.
오.
궁금해.
오.
궁금하시죠?
어, 너무 궁금한데요?
궁금한데요, 정말?
네, 그 노래가 요즘 제가 좋아서 운동할 때 듣기도 하지만 평상시에도 자주 듣는 노래입니다.
네. 어,
야, 이제 팬분들이 다 이 노래를 듣고 있겠네요.
맞아요. 우석 씨 픽으로 또 검색어에 올라오겠네요. 아니, 끝으로 또 올 한 해 변우석 씨를 사랑해준 글로벌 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어, 올 한 해 저에게 너무 많은 사랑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아,
아, 팬분들이 너무 좋아하시겠네요. 네, 자리를 빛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잠시 후에 본식에서 뵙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